읽어줄게. 안녕하세요, 정레나 작가님. 유튜브 보고 스핀까지 왔습니다. 궁금한 게 있어서요. 꼭 웹툰 관련 학과를 가야만 웹툰 작가가 될 수 있나요? 다른 과에 재학 중인데 웹툰 작가의 꿈이 생겨서요.
<laughs>
과를 옮겨야 하나 고민 중입니다.
아, 이거는 저희 둘 다 웹툰 관련 학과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상관없어요.
오, 말씀드릴 수 있어요. 웹툰 관련 학과 안 나와도 돼요.
아무 상관없어요.
네, 실력만 있으면 돼요.
어, 음.
응, 응.
학원만 다녀도
학원만 다녀도 충분히 할 수 있어. 그 과를 옮기지는 마세요. 본인이 해당한 과가 이제 너무 자기랑 적성이 안 맞거나 그런 게 아닌 이상 본인이 이제 선택해서 간 학과잖아요.
음흠.
차라리 거기를 다녀서 이제 만화 외에 지식을 쌓는 게 더 나아. 내 생각에는 그래.
맞아.
응,
그게 그런 경험이 있어야지 좀 더 풍부한 내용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차별화되고
응, 응. 차라리, 응. 차라리 뭔가 독학을 하던가 아니면 좀 경제적으로 여유가 되면은 학원을 가는 게 낫죠.
요새 공짜 강의도 되게 좋은 거 많잖아요.
응, 응.
유튜브에 좋은 거 많잖아. 어, 이-
레나님 과는 뭐예요? 음, 저는 일본에서 대학을 나왔는데요. 이게 일본 문학이랑 문예 창작이랑 합해진 과가 있어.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자면은 국문과랑 문창과랑 합해진 과지. 이제 일본 문학을 배우면서 이제 창작도 해보는 저는 그런 과를 나왔습니다.
음.
<laughs> 일본 문학 플러스 문창과예요. 그래서 음, 아 고마워.
그래서 글을 진짜 잘 써.
<laughs> 저 그래서 문창과 나온 거 절대 후회 안 해요.
아, 진짜 레나님 나레이션 진짜 잘 쓰잖아.
음, 그래서 과를 굳이 옮기지는 마시고 거기서 하실 하고 싶은 공부 계속 하시고 이제 학원을 다니세요. 차라리 차라리 난 그게 낫다고 봐.
맞아, 맞아.
응, 응, 응. 그리고 만화 그리는 애들끼리 모여 있으면은 자기 자기들끼리 노느라 만화 못 그려요.
아, 그리고 그게 있어.
응, 응,
어차피 만화 관련 인맥은 만화 그리다 보면은 어떻게든 생기게 돼 있는데 그 만화 외의 인맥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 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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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만화가끼리 모이면은 맨날 만화 얘기만 하는데 왜냐면은 솔직히 좀 지긋지긋하고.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매, 맨날 그 얘기가 그 얘기야. 그래서 음,
아, 그래가지고 만화 관련 없는 친구가 꼭 있어야 돼. 진짜 반드시 필요해.
반드시 필요해요. 응, 차라리 저는 지금 과가 적성이 너무 맞지 않는다 싶으면은 차라리 만화과 말고 다른 과를 가세요.
문창과 추천.
문창과 <laughs> 힘들었지.
아, 인, 인문학 계열이면은 진짜 뭐든 좋다고 생각해요. 인문학이 좋아.
맞아요. 인문학 계열이면 좋아요. 응, 답이 되었으려나?
응.